안녕하세요, 김덧니입니다. 오늘은 수류탄으로 적과 동시에 죽어서 치킨을 먹을 겁니다. 수류탄 핀을 뽑으면 오 초 후에 터지는데요. 적한테 달려가서 딱 달라붙어주면 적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. 우선 초반에는 배린이 친구와 같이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때마침 배린이 포착.
야, 배린이다!
이 녀석 엄청나게 배린이었어요.
어, 야, 봐봐, 이거 봐봐. 안녕. 드론도 모르는데요?
계속 비비적거렸더니 드디어 드론의 눈치를 챈 녀석.
어어어, 오. <laughs> 너 귀엽다. <laughs>
너 뭐야? 괴롭히지 마.
부쉈어. 죽이러 가자.
그런데
이거 왜 안 부서져? 나 무서워 갈래.
어디가?
아, 어디야?
<laughs>
말을 걸어서 그런지 화가 잔뜩 난 녀석.
Hi, what's your name? 왜 자꾸 도망가요?
그런데 다른 녀석이 나타났습니다.
어, 야, 세웠다. 야, 배린이 죽이지 마.
방해하지 못하게 죽여버리고 다시 한번 배린이한테 다가갔습니다.
아, 여기 있다. <laughs> 여기서.
이거 아까 드론 아니야?
무서웠는지 존버를 하고 있는 녀석.
개 귀엽다, 진짜. Hi.
그렇게 녀석과 같이 낭만을 이루려 합니다.
뭐야, 저리가 뭐야? 아!
빠르게 다음 판. 이번에는 한 번만 더 같이 동반자살을 해볼 겁니다. 그런데 갑자기 나타난 녀석.
솔직히.
이 자식아!
빵!
많이 화가 난 것 같은 덧니.
싸가지야.
그런데 어디선가 들리는 버기 소리.
안녕.
한 배린이가 멍을 때리다가
응?
야, 나 배린이 아니거든? 너 나와.
까꿍. 까꿍.
이씨.
까꿍.
야!
까꿍.
놀리지 말라고.
까꿍. 까꿍. 아!
그런데 갑자기 푸시를 하는 녀석.
어, 얘 나한테 오는데요? 일, 이, 삼, 사, 오!
빠르게 다음 판. 탑투까지 가는 과정이 굉장히 멀고도 험난했습니다.
네! 이 싸가지! 어딜 감히 까불어.
그렇게 시작되는 덧니의 여포.
그렇게 탑 쓰리까지 무난히 들어온 덧니. 그런데
어, 나 수류탄이 없는데 생각해보니까? 님들 이거 어떡하죠?
그래서 한 녀석을 잡고 수류탄을 흡수해줍니다.
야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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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!
때마침 앞에 나타난 적.
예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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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아. 아.
자, 그럼 우리 빠르게 시작을 해볼까요? 빠르게 레디해주고 낙하산을 펼친 다음 적을 하나 잡아주고 방패를 쓰다 조랄한다. 다음 판으로 넘어간다. 두 대를 때리고 연료통으로 잡아주고 나머지 한 명도 잡아둔다. 탑포까지 들어가서 시도하다가 깔끔하게 조랄한다. 이번에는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우선 앞에 있는 녀석들을 하나둘씩 다 잡아줍니다.
어, 끝.
그러다 보니 어느새 탑 포. 남은 한 친구를 잡고
하나 기절, 나무 기절.
우리 팀원이 다운되어 버렸어요.
안 돼, 안 돼.
어.
이럴 때는 침착하게 연막을 까주고
어? 이 뭘 보고 뭐요?
화염병까지 던져서 녀석의 피를 조금 깎아줍니다. 그런 뒤에
어 불 맞았어요. 둘 둘 다 불 맞았어요. 됐다, 됐다. 얘 연막 안에, 연막 안에.
어.
불 맞았어요 얘.
아!
드디어 성공한 덧니.
나이스. <laughs>
오, 치킨 먹었다. <laughs> 이러는데. 나이스. 유튜브 뽑았다.
구독, 좋아요도 눌러줘. 굿!